지난주에 스승의 주일을 하면서 어리석은 게 인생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리석기 때문에 선생이 필요하고 그 선생은 우리의 모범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선생 된다라고 했습니다. 어리석은 것만 인생이 아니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철이 없는 것도 인생이더라고요. 이 성룡신이 철이 없는 인생이라는 시를 지었는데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생각이 필요 없었다. 좋으면 그저 웃고 슬프면 엄마에게 기댔다. 친구들과 놀고 또 놀았다. 철없는 인생. 반평생을 홀로 훌쩍 넘겼을 때 생각이 너무 많았다. 충분히 살아냈고 얼마 그래봐야 오늘은 처음이면서 철없는 인생. 삶의 은퇴를 앞두고서는 생각이 명료해진다. 건강에 집착해서 가능한 한 오래 여생을 즐길 거야. 세월은 언젠가 배에서 내려야 할 때 후회는 각자의 몫이 될 것이니 세월은 빈둥거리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던 개의치 않고 흘러간다. 언젠가 배에서 내려야 할 때 후회는 각자의 몫이 될 것이니 철없는 인생. 인생 전체를 한번 철없는 인생으로 비유한 것을 보면서 아, 이게 맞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래전에 지금 소천하신 정판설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서 설교할 때 목욕탕 시리즈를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분의 설교 내용이 뭔지를 한번 떠올리면서 딴 거는 기억 못 하겠는데 몇 가지 목욕탕 시리즈에 몇 탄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아실 거지만 그 1탄이 뭔가 하면 아들하고 아버지가 목욕탕 갔는데 따뜻한 물에 온탕에 들어가서 아버지 하는 말이 아, 시원하다라고 하니까 아들이 뛰어들어와서 하는 말이 뭐예요? 세상에 믿을 놈 한 명도 없네. 2탄이었습니다. 아들이 그렇게 말하니까 아버지가 요놈 봐라 라고 하고 때리려고 하니까 아들이 하는 말이 뭡니까? 때리라 때리라. 네 아들 아프지 내 아들 아프냐라고 했습니다.
3탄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미안해서 목욕하고 나와서 이제 호떡을 사주는데 7개를 사서 아버지가 4개 먹고 아들이 3개 먹으면서 아들이 하는 말이, 아들아 호떡 먹으면 배부르지라고 했습니다. 그때 아들이 한 말이 뭐예요? 3개 먹은 놈 배부르면 4개 먹은 놈 배 터지겠네라고 했습니다. 이제 이 사탄입니다. 아버지가 열받아서 집에 와서 두들겨 패니까 와이프가 하는 말이 뭔가 하면, 여보 여보 자식들이 다 그렇지 뭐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들이 하는 말이 뭔가 하면, 가만 놔두라, 지 자식 패는데 라고 했습니다. 5탄입니다. 부부가 지 자식 팬다는 말 듣고 난 다음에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래서 협공으로 자식한테 꾸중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뭔가 하면, 어디 와이프 없는 놈 서로 살겠나라고 했습니다. 이게 뭘 이야기하겠습니까? 인생 참 철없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런 철없는 인생에게 하나님이 유산을 남기라고 그래요. 그럼 철없는 인생에게 어떤 유산이 가장 위대한 유산이 될까요? 어떤 유산을 남겨야 철없는 인생 같은 그런 자녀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는 신앙유산을 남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신명기에서는 모세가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런 세 편의 설교입니다. 하나는 들어가거들 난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해야 축복을 받는다. 그리고 가나안 땅의 주역으로서 너희가 이렇게 좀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하면 복 받는다, 가나안 땅 주역으로 이렇게 좀 살아보라 라고 하는, 결국은 뭔가 하면 다음 세대 사람들에게, 자녀들에게, 후세 사람들에게, 출애굽한 1세대 말고 2세대들에게 가나안 땅 들어가거들랑 이렇게 사는 것이 훨씬 너희들이 복받는 인생이고 잘 사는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설교한 내용이 바로 신명기서거든요. 모세는 이 신명기를 기록하면서 부모된 자로서 자녀들에게 이렇게 좀 살아라 라고 그렇게 하는 것의 첫 번째가 뭔가 하면 자녀들에게 바른 신앙을 물려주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 전수가 왜 중요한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1세대들은 홍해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기적 같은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마라의 선물이 단물로 바뀌는 역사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르비딤의 반석에서 샘이 터져나오는 것도 체험했고, 구름기둥 불기둥의 인도를 받았고, 그리고는 이적을 경험했습니다. 어떤 이적입니까? 그보다 더한 첫 번째 이적이 뭔가 하면 열재앙 가운데 유월절을 지키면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람으로 말미암아 온 자녀들이 구원 얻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놀라운 축복들을 자녀들에게 다 잊어버리니까 전수해줘라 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게 신앙유산이거든요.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역사를 일으켰는지를 잊어버리니까 잘 이야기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20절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하나님께서 40년 전에 행하셨던 놀라운 기적과 이적과 역사들을 있지만 후세 사람들이 다 잊어버리고 우리가 왜 가나안 땅 들어가서 가나안 사람들과 같이 안 살고 이렇게 규례와 율례와 법도를 지켜야 됩니까? 라고 묻거들랑 니는 이렇게 이야기해 주라. 21절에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나니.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되었던 우리 민족을, 우리를 권능의 손으로 인도해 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신앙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는 가나안 땅 사람과 좀 다르게 사는 은혜 받은 사람으로 좀 살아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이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지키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왜 인도했습니까? 23절에 보니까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하나님이 복 주겠다고 약속하신 땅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본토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하면 그 본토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 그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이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 약속의 땅에 그들이 그 약속의 땅을 붙잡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꿈꿨던 그 땅, 430년간 노예 생활하면서도 끝까지 그 땅을 사모하면서 기다렸는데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던 그 땅, 그 땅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냈다는 거죠. 어떤 방법으로 인도해냈는가 하면 22절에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 온 집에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낸 방법은 기사 또 이적, 이런 크고 두려운 기사와 이적으로 이끌었는데 그 이적의 결정판이 뭔가 하면 장자를 치는 이적입니다. 유월절이었습니다. 애굽의 모든 장자를 다 죽여버리는, 반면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던 이스라엘의 장자는 살아나는 이런 유월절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기억하라. 사실 신앙유산의 핵심 포인트는 그겁니다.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같이 해도 유월절 어린 양. 신앙유산 핵심 포인트는 뭔가 하면 신앙유산 물려주라. 핵심 포인트는 유월절 어린 양을 물려주라. 이 신약으로 말하면 우리가 온갖 불의와 불법과 죄에 점철된 우리들이지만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놀라운 사실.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줄 가장 위대한 유산 중에 하나는 뭔가 하면 신앙유산인데 그 유산의 핵심 포인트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내 인생의 구원자가 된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문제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다같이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우리 주만 믿으면 가나안 땅 들어가서 사람들이 왜 우리가 예수 믿어야 됩니까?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할 때, 얘야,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입은 사람이야. 우리의 인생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 만난 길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린 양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 구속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이 자녀된 도리일 거야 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그 무엇보다도 우리 인생의 가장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님 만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예수 말고 어디 가서 구원 얻는 길이 있겠습니까? 사도행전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 주신 이름 없다라고 했습니다. 어디 예수만이 우리의 진짜 구원자이고 우리의 문제를 풀어주신 분 아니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줄 가장 위대한 유산은 뭔가 하면 예수를 붙잡는 인생. 다른 거 다 제끼더라도 나의 영원하신 기업 예수님이잖아요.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 나의 영원하신 기업 된 예수 붙잡고 사는 게 가장 큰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게 가장 큰 유산이라는 겁니다. 우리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예수 따라가면 복이 있습니다. 영생 복락 면류관이 있습니다.
다른 것도 물론 여러분 뭐 돈 잘 버는 방법 뭐 가르쳐야 되지고 했지만 진짜 부모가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 잘 믿는 것. 예수 안에 모든 문제 해답이 있기 때문에 예수를 온전히 붙들고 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축복을 자녀들에게 가장 귀한 유산으로 물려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가장 위대한 유산을 물려줘야 되는데 그건 뭔가 하면 그 바로 그것은 여호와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입니다. 예수를 믿어라, 예수를 물려줘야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뭔가 하면 내 인생의 주인이, 경외라는 단어는 뭔가 하면 하나님 경외 안 하는 사람이 뭔가 할 때 내가 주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면 하나님 경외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경외한다는 말은 뭔가 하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같이 합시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제가 언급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노래 중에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했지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나를 모르는 인생 아닙니까? 어떻게 내 인생이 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인생만 아닙니다. 물질입니다. 자녀입니다. 이 모든 게 다 누구 겁니까? 내 자녀, 내 자식. 여러분, 아닙니다. 어쨌든 심방을 했는데, 전도 심방을 했는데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었어요. 자녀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결정적인 뭔가 한마디 던졌습니다. 있으면 뭐합니까? 남보다 못한대. 자식 있는데 뒷말 뚝 하면서 있으면 뭐합니까? 남보다 못한대. 자식인데 남보다 못해요. 아, 그 말이 계속 씹혀져요. 얼마나 자식을 위해서 부모가 노력했습니까? 그래서 자녀들, 부모가 이제 나이 들어서 병들고 어려우니까 안 찾아오는 거예요. 있으면 뭐합니까? 남보다 못한대. 그 말이 계속 되뇌졌어요. 자식이 마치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살았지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살았지만, 자식이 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살았지만, 답은 뭡니까? 있으면 뭐합니까? 남보다 못한대. 얼마나 허무한 인생입니까? 우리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물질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하나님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 그 하나님 경외한다는 말은 그 말이거든요. 하나님 경외하는 신앙 유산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것은 뭔가 하면 자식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주권자이심을, 주인이심을 고백하게 하는 거예요. 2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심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항상 복이 있습니다. 12, 23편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했습니다. 하나님 목자로 모시고 살면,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부족함이 없습니다. 제가 시편 25편을 한 번씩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을 경외, 25편 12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누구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주인으로 모신 사람 누구냐? 하나님 주인으로 모시는 살면요, 13절에 복을 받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15절에 복을 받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물에서 벗어나는 복을 받습니다. 영혼이 평안히 살고 자손이 땅을 상속받고 발이 그물에서 벗어나는 축복을 받습니다. 시편 24편에 34편 9절부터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모든 자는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을 찾고 주님을 모시고 살면 부족이 없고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다 같이 봅니다. 그래서 시작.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여러분 자녀들에게 가르칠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 하나님의 인생의 주인임을 가르쳐. 우리가 가장 위대한 유산은 예수님 가르치는 거고, 가장 위대한 유산은 두 번째로 하나님 우리 인생의 주인됨을 가르쳐야 돼요. 세 번째 가장 위대한 유산은 뭔가 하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위대한 유산임을, 말씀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고 사는 것. 복음서에 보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고 살리라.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복임을 자녀에게 물려줘야 돼요. 부모는 자녀들에게 성공과 잘됨을 가르치려고 노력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 정직하고 바르게 살라고 가르칩니다. 옛날에 개구장이라도 좋다, 튼튼하게만 자라다오라고 하는 그런 광고가 있었습니다. 부모가 말하는 것은 개구장이라도 좋으니까 건강하게 살아라, 튼튼하게 살아라, 바르게 살아라, 잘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이 부모의 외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잘 사고 잘 살고 진정으로 성공하고 진정으로 바르고 튼튼하게 사는 길이 뭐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같이 합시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말씀대로 살는 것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가장 바르게, 가장 잘 살고 가장 건강하고 가장 튼튼하게 살 수 있는 길이란 말이죠. 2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달리 말하면 말씀대로 안 살면 불의하고 말씀대로 살면 의롭고 라는 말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지만 말씀대로 안 살면 불의하다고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순종이 말씀대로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 중에 한 사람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도 있지만 모세만한 위대한 인물이 있습니까? 40년 광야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끌어내서 결국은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낸 위대한 지도자 아닙니까? 그 위대한 지도자가 가나안 땅 입성하지 못해요. 아발론산, 구체적으로 느보산에서 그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 느보산은 이스라엘 땅을 한눈에 바라보는 지금의 요르단 땅입니다. 민수기 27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아바림 산, 이 산은 구체적으로는 봉우리인데 느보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신불산, 가지산이라고 할 때 우리는 보면 뭐 신불산이 가지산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올라가 보면 봉우리가 하나는 가지산이고 하나는 신불산이에요. 그처럼 그 봉우리 따라서 산이 다른데 아바림산, 여러분 넓은 의미로 느보산입니다. 제가 느보산에 가봤는데요. 느보산에 보면 발밑에 사해가 보입니다. 조금 길게 보면 예루살렘 보입니다. 더 멀리 보면 북쪽으로 보면 갈릴리까지 보입니다. 마치 여러분 우리가 맑은 날에 대마도가 보이는 것처럼 맑은 날에는 이스라엘 전체가 한눈에 탁 다 볼 수 있는 게 뭔가 하면 이 느보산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느보산에 올라가서 아바림산에 올라가서 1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바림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라고 했습니다. 한눈에 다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바라보게 만들어 놓고 13절입니다. 읽어볼까요? 14 시작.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다 하나님이 참 얄밉다, 그죠? 다 바라보라 해놓고 너 얼마 전에 아론 죽었지. 너 가나안 땅 못 가고 내가 내 데려갈 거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안 보여주고 데려가면 참 마음이 뭐 할 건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 평생의 소원이 뭡니까? 가나안 땅 인도하는 건데 가나안 땅 못 들어가고 너 죽을 거야 라고 했습니다. 얄미워 죽겠다는 말이에요. 모세 입장에서는. 안 보여주고, 차라리 안 보여주고 죽으면 될 텐데 딱 보여주고, 야, 너 봤지? 근데 너 못 들어가. 왜 못 들어갔습니까? 14절입니다. 다 같이 보면 시작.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했음이니라. 이 사건의 말씀 뭔가 므리바 사건이거든요. 백성이 많은 원망과 불평과 원불교인이 되어버리니까, 원망 불평하니까 하나님 모세가 내가 이 반석을 쳐서 물을 내랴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반석을 쳐서 물을 내라고 했는데 모세는 그걸 가지고 와서 백성들에게 내가 물을 내랴, 내가 하나님이야 라고 했습니다. 순종 안 하고 마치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버럭 화를 냈습니다. 그 사건 하나가 가나안 땅 못 들어가는 결정 이유가 되면 왜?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하다가도, 모세처럼 잘 하다가도 마치 자기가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 하면 이런 불행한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철두철미하게 말씀에는 순종하는 게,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이 인사합니다. 내 방법 내 생각 내려놓고 말씀대로 한번 살아봅시다. 아멘. 아이고, 예수 믿어봤자 소용없대. 그래가 복받은 게 뭐 있어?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그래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최상의 길이고 최적의 길이고 최선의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실수하는 분 아니십니다. 항상 최선으로 인도하고 최상으로 인도하십니다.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믿습니까? 그분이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그 말씀대로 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안식일 지키라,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해라. 이렇게 할 때 아이고 뭐 52주 1년에 그런 많은 세틀 같은 많은 날 꼭 다 예배해야 됩니까? 꼭 주일 지켜야 됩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말씀이 안식일을 그렇게 지키라고 했으니 말씀대로 한번 순종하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생각 너머에 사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게 중요합니다. 야고보서 1장 25절에 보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한 자니 이 사람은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로다. 말씀대로 실천하면 행하는 일에 복이 있습니다. 순종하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가장 위대한 유산을 물려줘야 됩니다. 예수님 물려줘야 되고요. 하나님 주인이심을 물려줘야 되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사실을 물려줘야 됩니다. 신명기 28장 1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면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2절에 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여 내게 이르리니 성읍에도 복을 받고 들에도 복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정말 잘 되고 정말 복되고 정말 건강하고 정말 복 있는 인생 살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녀들이 가장 위대한 유산을 물려줘야 되는데 돈이 아닙니다. 명예도 아닙니다. 건강도 아니었습니다. 가장 위대한 유산은 예수님 물려줘야 되고 하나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여호와 경외하는 신앙을 물려줘야 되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사실을 물려주어서 저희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 복의 주인공 되는 그런 역사를 체험하고 더 하나님 앞에 복에 복을 더하는 지경을 넓혀가는 그런 아름다운 축복의 주인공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